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은 뭐가 있냐? 팔백구십이 쪽. 팔백구십이 쪽에 보시면요. 부마찰력이라는 게 있어요. 부마찰력. 요게, 어, 팔십 회, 팔십일 회 연속 나왔었습니다. 거기다 팔십 회, 팔십일 회라고 쓰시고요. 말뚝 주변의 지반 침하량이 말뚝의 침하량보다 클 때 말뚝의 주변에는 말뚝을 아래내로 끌어내는 힘이 작용한다. 그죠? 이걸 갖다가 부의 주변 마찰력이라고 한다. 요것도요, 책을 보면 띵합니다. 네, 그래서 부마찰력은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건데, 부마찰력, 이건 아니 불자, 마이너스 마찰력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의 반대는 정마찰입니다. 부마찰력. 그래서 우리가 네거티브, 네거티브, 이건 마이너스라는 뜻이야. 어, 스킨, 이게 피부란 말이고요. 이게 friction, 마찰 이런 얘기. 무슨 말이냐? 이거의 정의가 뭐냐면요. 부마찰력의 정의. 두 번째, 부마찰력의 발생 원인. 그죠? 발생 원인이 뭐냐? 그 다음 세 번째, 부마찰력의 방지 대책이 뭐냐? 그죠? 발생 원인? <laughs> 그 다음에 부마찰력을 일으키기 쉬운 지반. 일으키기 쉬운 지반이 어떤 데냐? 그 다음에 똑같은 말로 이걸 사전, 어, 검토할 항목이 뭐냐? 뭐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부마찰력이 뭐냐? 여기다 이렇게 말뚝을 박는 겁니다. 말뚝을 이렇게 박았는데, 그죠? 그 다음에 말뚝을 박고 여기다 육삼 빌딩이 딱 올라간 거예요. 육삼 빌딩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성토를 이렇게 했어요. 성토를. 성토를 몇 미터 이상 해야 되냐? 그렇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 성토 높이를 갖다가 이 미터 이상 하는 겁니다. 이 미터 이상. 그랬을 때 이 말뚝은 상부 구조물을 지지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육삼 빌딩의 총 무게가 다 해가지고 만약에 아, 백 톤이다. 예. 그러면, 어, 이 말뚝 하나의 지지력을, 만약에 말뚝 한 개의 지지력을, 어, 열 개를 받겠다라면 요거 한 놈이 십 톤을 받게끔. 그래서 말뚝 열 개 곱하기 이래가지고 이거 백 톤. 이래서 이 상부 구조물을 지지하는 건데요. 점성토 지반에다가 말뚝을 박았을 때 얘기입니다. 이거는요, 모래 지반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점성토 지반에 박힌 말뚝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점성토 지반에다 말뚝을 때려 박았을 때 여기에서 이게 침하가 돼. 그래서 지반 침하량이 있고요. 지반 침하량이 있고, 그 다음에 말뚝의 침하량이 있어. 음. 그래서 말뚝의 지반 침하량보다, 지반 침하량보다 말뚝의 침하량이 큰 겁니까? 예? 예. 지반의 침하량보다, 여기에서 지반이 밑으로 침하가 돼. 근데 이 지반이 침하된 것보다, 이 지반이 침하되는 것보다 이 말뚝의 침하량이, 말뚝의 침하량이, 침하량이 맞나요? 예? 말뚝의 침하량보다 말뚝 주변에, 말뚝 주변의 지반 침하량이, 그렇죠? 말뚝, 지반의 침하량이, 지반의 침하량이 말뚝의 침하량보다 클 때죠? 예, 말뚝의 침하량보다 이게 클 때, 클 때, 어떻게 돼요? 말, 여기 옆에 흙이 붙어 있단 말이야. 이게 요 흙이 침하가 되면서, 침하가 되면은 요, 요 말뚝 주변에 흙이 붙어 있으면서 이걸 앞으로 밑으로 끌어내리잖아, 그지? 그래서 이 지반 침하량이, 그죠? 말뚝 침하량보다 클 때 뭐를 끌어내려요? 뭐, 뭐뭐를 아래로, 아래로 끌어내리는, 끌어내리는 힘. 이걸 갖다 드래그 다운이라고 해요. 드래그. 여러분 이 말이 중요합니다. 이 말을 알으면은요, 이게 쉬워져요. 어, 끌어내리는 힘을 부마찰력이라고 한다. 부마찰력이라고 한다. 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게 흙이 붙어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로 이게 말뚝의 모양이 동그랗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거든. 그리고 이 옆에 흙이 붙어 있다고. 그리고 이 옆에다가 성토를 이 미터 이상 했어요. 그죠? 예, 그러면 지반이 침하가 되죠. 예, 침하가 되면서, 예? 침하가 되는데 이 말뚝이, 이 지반이 침하되면서 말뚝에 붙어 있으니까 말뚝이 같이 내려가 밑으로. 어? 그래서 지반이 침하면서 말뚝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힘을 부마찰력이라고 한다는 이게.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하중이 여기를 누르잖아. 하중이 누르면은요, 정마찰이 작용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작용해서 이걸 또 맞춰야 되는 건데, 지반이 침하면서 이놈을 끌고 내려온다고. 따라 지반이 침하면서 말뚝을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부마찰력이라고 한다, 이거야. 음. 지반 침하가 안 일어나면 부마찰력은 절대로 안 일어나요. 그러면 지반 침하가 일어나기 쉬운 지반이라야 부마찰력이 일어나겠지, 그지? 그래서 팔백구십삼 쪽에 보시면은 대제목 사 번에 부의 주면 마찰력을 설계 시 고려하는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총 지반 침하가 십 점 이상인 경우에요. 네? 이거 얘기를 합니다. 총 지반 침하량이 총 십 전 이상이다. 무슨 말이냐? 여기다 성토를 하는데요. 이게 십 전 이상 밑으로 땅이 꺼졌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밑으로 내려가잖아. 이 흙이 밑으로 내려가죠, 그죠? 십 점만 땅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이걸 끌고 내려간다는 얘기지. 예, 그런 얘기예요. 두 번째, 어, 말뚝 타입 총 지반 침하가 십 전 이상인 경우, 말뚝 타입 지반 침하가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지표면의 이상, 그죠? 예. 고성토를 이 미터 이상 한 경우, 이 미터 이상. 고성토 안 하면 일어나, 안 일어나요? 예, 고성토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압밀층의 두께가, 압밀층의 두께가 몇 미터라고 돼 있어요? 예, 압밀층의 두께가 십 미터 이상인 경우. 압밀층의 두께가 십 미터 이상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압밀층의 두께가 십 미터 이상이다. 무슨 말이에요? 응? 여기서까지의 두께가 십 미터 이상이다. 압밀층이라는 게 뭐냐면요. 연약지반이다 이거야. 어. 압밀층의 두께다. 이 얘기 뭐냐면 여기서까지가 십 미터. 어. 즉 압밀층이다. 이 말은 뭐냐면요. 연약지반이다라는 얘기야. 음. 연약지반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요 토립자와 토립자 사이에 요 십 미터가는 이 안에 물이 무지무지게 많다 이런 얘기예요. 어, 압밀을 일으켜야 될 층의 두께가 얼마냐? 예? 예, 이게 연약지반 두께를 얘기하는 건데, 연약지반 두께를 얘기하는 거예요. 압밀층의 두께란 말은 연약지반의 두께다. 어, 연약지반의 두께를 얘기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네 번째 뭐라고 하냐면요. 지하수위 저하가 얼마 이상인 경우라고 돼 있어요? 지하수위가 사 미터 이상 저하되는 경우, 지하수위가, 지하수위가요, 저하가 사 미터 이상인 경우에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말뚝 박힌 깊이가 몇 미터 이상? 말뚝의 박힌 깊이가 이십오 미터 이상. 요게 이십오 미터 이상이면요, 부마찰이 일어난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죠? 말뚝 깊이, 말뚝을 때려 박힌 깊이가 이십오 미터 이상이에요. 이십오 미터 이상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십 미터까지가 연약지반이다 이거야. 십 미터가. 그 다음에 지하수위가 이렇게 있다가 또 지하수위가 저하가 되면 사 미터 저하돼. 허구한 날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러니까 아니 이 안에 있는 점토는 아주 개판되는 거지. 그렇죠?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반이 지하수위가 저하된다. 그 얘기 무슨 말이에요? 지하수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는 얘기는 이 안에 있는 흙이 침하됐다 올라갔다 꾹꾹꾹꾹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니까 말뚝 옆에 붙어 있어야 될 흙이 붙어 있지 않고 계속 연병 떠는 거야. 어? 그러니까 말뚝이 개판되는 거지. 그 얘기예요. 유재복이 이렇게 말뚝으로 바뀌었는데 우리 마누라가 매일 흔들어대 못 살게. 아주 그냥 말을 부정적으로 하고 막 못 살게 오는 거야. 막 흔들어대. 사람 환장하게 막 그냥. 어? 그래 부마찰력이 일어난다 이거지. <laughs> 원래 말뚝은 상부 구조물을 지지하는 능력을 가진 게 말뚝이에요. 이게 정마찰이야. 근데 이 옆에 붙어있는 흙이 말뚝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거야. 그래서 drag down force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귀신이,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요. 귀신이 지하, 지하실에서 내 발목을 잡아 당기는 걸 우리가 드래그라 그래요. 영어로다가 우리가 drag on이란 말이 있습니다. Drag on. 이거 상당히 관련이 있는 말이에요. 응? 예, 귀신이 내 발목까지를 잡아당기는 밑으로 잡아당기지 <laughs> 위로 당기는 놈이 없다고. Up이 아니야. Drag up이 아니고 드래그 다운이야. 따라 drag down force. 예, 브라자 앤다스라는 님이 쓴 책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마찰력은 말뚝이 부러지는 형태를 설명하는 용어입니다. 그렇죠? Cold joint, 부마찰력, 건조수축, creep 전부 다 좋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시험장에 가면 piping, quicksand, boiling, 침윤성 전부 다 뭐냐면요. 지반이 파괴되는 형태를 설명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일 교시 용어에 뜨는 문제는 좋은 얘기하는 게 없어요. 전부 다 저해 요인을 설명하는 용어가 시험문제 난다. 좋은 얘기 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이게 나면은 몇 교시에 나냐? 일 교시 용어에 나는데 이 그림을 딱 쳐다보고 모든 게 해결이 다 돼야 돼요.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된 거를 글씨로 쳐다보고 있으면은 띵한데 이거를 갖다가 그림에다 딱 옮겨놓으면은 금방 이어진다고. 그러면 이 그림을 집에 가서 노트를 만들 때 코딱지만하게 그려야 돼? 한 페이지에 그려야 돼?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요, 한 페이지 센터에다 딱 박아야 되는 거예요. 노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센터에다가 딱 그린 거예요. 집안에, 집안의 표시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 말뚝을 이렇게 박고, 여기다 육삼 빌딩을 딱 해놓고, 내가 지금 설명할 때 <clears throat> 부마찰력의 정의를 설명하면서 이 그림에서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부마찰력을 설계 시공 시 고려사항 얘기할 때 이 그림에다가 따라서 고성토 이 미터 이상한 경우, 지하수위 저하가 사 미터 이상인 경우, <clears throat> 말뚝을 박아놓은 침하량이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지반의 총 침하량이 십 전 이상인 경우, 연약층의 두께가 십 미터 이상인 경우, 말뚝의 박힌 깊이가 이십오 미터 이상인 경우, 이게 그림에서 표현이 됐어요. 그러면 처음에 정의, 그 다음에 부마찰력 발생 원인입니다. 이게. 그렇죠? 이게 바로 부마찰력 발생 원인이 말의 표현만 틀리게 했다 뿐이지. 그렇죠? 예, 그럼 대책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부마찰력 방지 대책은 뭐냐면요. 하나, 둘, 세 개만 쓰면 돼요. 여기다. 막말로 외운 게 없어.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렇게 되는 데다 박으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모르면. 예? 지반 총 침하가 십 전 이하가 되도록 한다. 고성토 이 미터 이상 하지 말아라. 압밀충의 두께가 십 미터 이상 되는 말뚝을 박지 말아라. 지하수위 저하가 사 미터 이상이 되는 경우에 말뚝을 박지 않는다. 말뚝의 박힌 깊이가 이십오 미터 되면 일어나니까 말뚝의 박힌 깊이를 십 미터 이하로 제한한다. 어떤 경우에? <laughs> 그게 답이야. 그러면 또 원인 쓸 때 다른 데는 전부 다 똑같이 막 썼는데, 그렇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렇게 썼다. 그럼 답안지가 차별했다. 요래시면서 칠십오 점을 딱 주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뺏기려면 <laughs> 그죠? 십 점 만점에 여러분들은 팔 점 주고, 그 사람은 사 점 주고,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나가 자빠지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 따라서 세게 합시다. 세게 한다는 건요, 또라이짓을 해야 돼요. 사람은 매너리즘에 빠지면요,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습니다. 매너리즘, 매너리즘이 이게 뭐예요? 매너리즘이라는 거는 매일 습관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명절 때 되면 굳이 내가 충주, 내 고향 충청도 충주를 가야 되느냐. 개소린 똥이 안 갑니다, 나. <laughs> 안 가기로 했어요, 이제. 그래서 결론, 그러죠? 말뚝의 허용 지지력 감소 요인이란 말이 있어요. 말뚝의 지지력이 감소되는 원인이 뭐냐? 부마찰력이 말뚝의 지지력을 감소하게 하고요. 이음부의 결함, 이음을 개판으로 하면은 삼십 미터 간다. 그죠? 예. 말뚝을 이십오 미터, 한 미터, 한 말뚝 하나를 공상, 공장에서 나올 때 이십오 미터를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 그렇죠? 예. 여기다 이음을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음부가 개판이면요. 요 이음부에서 지지력이 저하돼. 그 다음에 이음의, 에, 윗말뚝과 아랫말뚝의 축선, 여기 말뚝이 있는데요. 축선이랑 센터가 안 맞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축선이 안 맞는다는 건 일 번 말뚝, 처음에 박은 말뚝이 여기 와 있는 거야. 두 번째 박은 말뚝이 이렇게 돼 있어. 세 번째 박은 말뚝이 이렇게 막 돼. 이게 축선이 개판되는 거 아니지? 상하 말뚝의 센터라인이 안 맞은 경우를 얘기해요. 우리 사람의 축선은 요거, 어, 척추입니다. 예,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음의 방법을 용접 이음 했냐, 세장비에 의한 감소, 무리말뚝의 작용, 예, 요런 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말뚝의 허용 지지력이 저하되는 요인은 여섯 가지가 있어요. 그러죠? 어, 부의 주변 마찰력이 작용하면은 말뚝이 부러지게 되므로 대장 오 번 결론 맨 마지막에 연약지반 처리 후 말뚝을 박는다. 예. 보세요. 이 부마찰력이 일어난 지반은 암반에다 박은 말뚝이야, 모래지반에다 박은 말뚝이? 예, 부마찰력이라는 거는 모래나 암반하고 전혀 관계없는 얘기예요. 어디다 박은 말뚝이라고요? 예, 점토에다 박은 말뚝이야. 지금 연약한 점성토 지반에 박힌 말뚝에서 문제다 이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 보세요. 응용 문제 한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시험장에 가는데 어떤 아저씨가 아주 대단한 사람이 연약한 점성토에 또는 지하수위가 높은 지하수위가 높은 연약 지반 또는 지하수위가 높은 점성토 지반 말뚝을 박을 때 예상되는 문제점과 대책을 기술하시오. 그럼 이게 답이 뭐냐면요, 부마찰력 이용을 쓰는 게 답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뻔질나게 난다고? 부마찰력이 답이다 이겁니다. 이게 답이에요. <clears throat> 그럼 대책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아까? 처음에 연야지반 처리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연야지반 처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표면적이 박은 말뚝, 표면적이, 표면적이 적은 H파일을 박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끌어내리는 힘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역청제를 바르는 거야. 역청제. 그 다음에 슬립 레이어 말뚝이라는 게 있어요. 슬립 레이어 말뚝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슬립 레이어 말뚝을 박으면요, 여기서 슬립이라는 건 미끄러진다는 얘기입니다. 슬립 레이어 말뚝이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여기다가 박을 때 슬립 레이어 말뚝을 박으면은 요 표면에 슬립 작용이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흙이 이거를, 그죠? 지 흙이 내려가면 지 혼자 내려가지 이놈을 끌고 못 내려간다 이거지. 여기에다 역청제를 발라. 어, 매끈매끈한 거 페인트를 말이야 십점 두께를 발랐어 많이. 예. 그러면요, 흙이 지 혼자 내려가지 말뚝은 안 끌고 내려간다 이거야. 얼마나 쉬운 거예요. 그렇죠? 예, 슬립 레이어 말뚝. 그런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면 이것도 아주 쉽게, 예, 갈 수가 있는 겁니다.